혹시 여러분도 나이가 들면서 더 많은 걱정과 스트레스를 느끼고 계신가요? 어릴 땐 공부가 그토록 힘들었는데 나이를 먹으면서 공부만 했던 그 시절이 제일 편했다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책임은 늘어가고 걱정거리는 쌓여가고 마치 등에 돌을 하나씩 얹어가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나이 들수록 후회가 쌓이며 인생은 먹먹함을 더합니다. 원수 같은 사람도 한몫합니다. 언젠가 꼭 복수하겠다고 벼르는 못된 사람을 마음속에 담고 있지 않나요? 이 모든 것이 인생과 마음을 무겁게 짓누릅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 이와 반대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월이 흘러갈수록 오히려 더 밝아지고 더 자유로워 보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더 가벼워질 수 있는 걸까요? 오늘은 나이 들수록 마음이 더 가벼워지는 사람 특징, 갈수록 마음 가볍게 사는 법에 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1. 자신의 약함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젊었을 때는 완벽해 보이고 싶은 욕구가 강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약점을 감추려고 애쓰곤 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습니다. 누구나 약점이 있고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힘이 된다는 것을요. 이렇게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과거에는 약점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우울해했다면 이제는 그런 것들이 나를 더 독특하고 매력적인 사람으로 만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약점을 받아들이면 삶의 역경에도 더 잘 대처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야 한다는 부담감에서 벗어나니 실패나 어려움도 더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이런 태도는 결국 우리를 더 강하고 유연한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자신의 약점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것은 단순히 약점을 무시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약점을 인정하고 필요하다면 개선하려고 노력하는 자세를 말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을 너무 몰아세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운동을 잘 못한다고 해서 운동을 완전히 포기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페이스대로 천천히 시작해보는 것입니다. 실패해도 괜찮다는 마음가짐으로 도전하다 보면 어느새 조금씩 나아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많은 실패와 좌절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는 더 강해집니다. 약점 때문에 넘어진 적도 있지만 그때마다 다시 일어났던 경험들이 쌓이면서 점점 더 단단해지는 것이죠. 자신의 약점을 받아들이는 것은 자기 자신과 화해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과거 자신에게 너무 가혹했던 것들을 이제는 너그럽게 바라보게 됩니다.
자신을 미워하면 삶이 무거워지지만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면 삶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이런 자기 용서와 수용의 과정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얻게 되는 거죠. 또한 약점을 인정하면 우리의 행동이 더 자연스러워집니다. 더 이상 가면을 쓰고 살지 않아도 되니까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 더 큰 자유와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2. 작은 것의 힘을 깨달아 감사할 줄 안다. 살다 보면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작은 것들의 힘을 발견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그저 사소해 보이는 일들이 나중에 돌아보면 얼마나 중요했는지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깨달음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선명해집니다. 예전에는 큰 변화나 대단한 성과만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작은 순간들이 모여 우리의 인생을 만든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스트레스에 목 뒤가 뻐근할 때 잠깐의 쉼, 물 한 모금은 어쩌면 약보다 더 큰 치료제이고 잠깐의 샤워는 떠오르지 않던 아이디어를 얻는 행운의 시간일 수 있습니다. 자신이 잘 되었다고 하는 일들 대부분이 사실은 보잘것없는 작은 일, 크게 의미 두지 않았던 일이 연결되고 연결되어 지금에 이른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스탠퍼드 졸업식 연설에서 말한 점들의 연결과 같습니다. 과거 작은 일이었던 것이 이런 큰 결과로 되었다는 것을 보면서 작은 것이 참 감사한 존재였다는 깨달음을 얻습니다. 이렇게 도전과 경험에서 작은 것이 가진 힘을 깨닫게 되니 실망보단 희망으로 보게 되어 마음이 밝고 가벼워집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큰 힘을 얻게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의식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지만 결과적으로 도전과 경험할 때와는 비교할 수 없는 큰 영역에서 늘 에너지를 얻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일상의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다 보면 일상에서 기쁨을 더 자주 느끼게 됩니다. 아침에 마시는 커피 한 잔, 길가에 핀 꽃 한 송이에서도 행복을 얻게 되는 거죠. 이런 긍정적인 감정들이 쌓이면서 자연스럽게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또한 스트레스도 줄어듭니다. 큰 문제가 생기면 그것만 보고 걱정했는데 그 와중에도 감사할 거리를 찾으면 어느새 마음의 짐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이 현재에 더 집중하게 되는 힘을 주기도 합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에서 벗어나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에 감사하기 때문이죠. 이것이 마음의 평화로 이어집니다. 작은 것에 감사할 줄 알면 쓸데없는 욕심도 줄어듭니다. 더 많은 걸 가져야 한다는 압박감에서 벗어나고 지금 가진 것들의 가치를 알게 되면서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이렇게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시선은 더 긍정적으로 바뀌고 현재에 더 충실해지며 욕심은 줄어들고 관계도 좋아집니다. 이 모든 것들이 모여서 우리 마음을 한결 가볍고 행복하게 만드는 거죠. 3. 나쁜 인간관계에 끌려다니지 않는다. 인간관계가 인생 전반 가장 가까이에서 큰 영향을 줍니다. 인간관계가 어떠냐에 따라 삶과 내 마음의 무게가 달라집니다. 좋은 관계는 삶을 행복하고 마음을 가볍게 만들지만 나쁜 관계는 삶을 힘들고 마음을 무겁게 만듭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인간관계에 끌려다닙니다. 인간관계가 그만큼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나이 들수록 마음이 더 가벼워지는 사람들은 인간관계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좋은 사람, 건강한 관계에 집중하고 나쁜 관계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때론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관계를 가지치기 하거나 최대한 영향받지 않도록 행동합니다. 살면서 좋은 관계, 건강한 관계에 집중하고 나쁜 인간관계에 끌려다니지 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됐습니다. 이게 바로 나이 들수록 마음이 더 가벼워지는 비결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모든 관계를 다 잘 유지해야 한다는 부담감에 시달렸습니다. 나쁜 관계인 줄 알면서도 끊지 못하고 계속 이어갔죠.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그런 태도가 얼마나 삶을 무겁게 만들었는지 알게 됐습니다. 좋은 관계를 갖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나쁜 관계에 끌려다니지 않는 것, 정리할 수 있다면 정리하는 것이 마음을 가볍게 만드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4. 미움과 복수에 무관심으로 대응한다. 살다 보면 복수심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무례한 태도, 처참한 굴욕에 복수를 다짐합니다. 힘으로 누르든 돈으로 누르든 상대방이 좌절할 만큼 통쾌한 복수에 매달리죠. 그만큼 복수를 포기하기도 힘듭니다. 나만 당하고 끝낸다는 것이 참기 힘들죠. 그런데 문제는 생각만큼 복수하기가 빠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마음은 계속 끓고 있죠. 현실적으로 복수 근처도 못 가고 끝나버리기도 합니다. 그만큼의 힘을 만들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요. 그런데 여기서 놓치는 것이 있습니다.
복수를 그리는 순간부터 인생의 방향이 틀어지고 있다는 것을요. 자기도 모르게 자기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복수에 맞춰진 방향으로 살고 있다는 것이죠. 자칫 내 인생이 아니라 남에게 맞춰진 인생을 사는 우를 범할 수 있습니다. 너무 늦게 알아챈다면 그 세월이 한탄스러울 수 있습니다. 삶도 무겁고 인생도 낭비하고 복수에 신경 쓰느라 가족에게도 소홀한 경우도 있고 결국 상대방은 잘 살고 있는데 나만 힘들게 살아가는 꼴이죠. 이런 이유에서 원수에게 최고의 복수는 무관심이라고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사람 신경 안 쓰고 나와 내 가족의 행복을 위해 더 열심히 살다 보면 어느새 원수를 누를 힘과 기회가 이미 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무관심이 사실은 더 빠른 복수의 길이었던 거죠. 이것이 무관심의 지혜입니다. 미움과 복수에 무관심으로 대응하기 쉽지 않죠. 하지만 무관심의 힘을 받아들이면 이후부터 마음이 편해지고 가벼워집니다. 무관심을 받아들이는데 사실 많은 사람들이 상당한 시간을 허비해왔습니다. 그만큼 이해는 되는데 받아들이기 쉽지 않기 때문이죠. 수없이 당하고 깨진 끝에 무관심을 체념하듯 받아들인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무관심을 받아들인 분들은 한결같이 밝아졌습니다. 힘들었지만 놓아버렸더니 진짜 중요한 곳에 집중할 수 있고 나를 위해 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더 많이 얻고 웃는 사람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약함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작은 것의 힘을 깨달아 감사할 줄 안다. 나쁜 인간관계에 끌려다니지 않는다. 미움과 복수에 무관심으로 대응한다. 지금까지 나이 들수록 마음이 더 가벼워지는 사람 특징, 갈수록 마음 가볍게 사는 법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